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끌시끌하죠? 저는 공항입니다. 시드니 국내선 공항에 왔고, 공항에 온 이유는 제가 브리즈번 여행을 하러 가려고 이렇게 비행기를 타러 왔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오늘 아침 비행기거든요. 7시 15분 비행기여가지고 아침을 못 먹고 와가지고 공항 들어와서 샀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할 말이 진짜 많은데 요즘 시끄러우니까 먹고 이따가 게이트 가가지고 얘기할게요. 털 게 많아. 간단한 약간 브리또 스타일 랩이랑 아몬드 flat white 시켰어요. 지금 새벽 5시 반이거든요? 근데 국내선 공항에 사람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국내선이라 그런지 다 진짜 약간 찐 호주 사람들만 있고. 진짜 많지 않아요? 아침부터? 요즘 살이 쪄가지고 며칠 전부터 6시 이후에 안 먹었더니 어제도 6시 이후부터 안 먹었더니 너무 배고픈 거예요. 오자마자 표 끊고 시큐리티 들어오고 바로 먹을 거부터 샀어. 이제 좀 공항 같죠? 저는 아까 밥 먹고 젤리 사가지고 게이트 앞에 왔습니다. 맛있다. 아무튼 이번 여행에 대한 브리핑을 <laughs> 좀 해보자면 오늘은 금요일이고 금요일, 월요일 제가 휴가를 냈어요. 금, 토, 일, 월 이렇게 브리즈번 골드코스트 여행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제가 멜번이랑 시드니는 옛날에 여행 왔을 때 가봤거든요. 근데 브리즈번은 안 가보기도 했고 뭔가 그 시드니의 도심도심한 시끌시끌한 그런 분위기랑은 좀 브리즈번이 정반대라고 해가지고 좀 궁금해가지고 이번에 가보려고요. 이거 예약 같은 거는 한 달 전? 한 3주 전 정도의 비행기랑 뭐 숙소랑 다 끄는 거고, 비행기는 진짜 그 1시간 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말 제주도 가는 그 시간만큼 걸리고 비용도 제주도 가는 만큼 들었어요. 17만 원? 그 정도였고, 뭐 숙소도 진짜 오랜만에 호스텔에 묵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타는 비행기가 7시 15분 비행기예요. 그래서 국내선 1시간 전에 와도 된다고는 하는데 아시잖아요. 저는 염려증이 심한 편이라 이런 거 막 기차나 비행기 같은 거 있으면 한 2시간은 일찍 오거든요. 5시 좀 안 돼서 우버를 타야 됐는데 너무 새벽이라 우버가 잘 잡힐까 처음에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잡혔어. 그래서 새벽 시간이라 그런지 시티에는 차가 많이 없고, 그러니까 인근 마을에 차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제 출근을 하기 시작하셨는지, 그래서 10분 기다려가지고 우버 선생님이 왔어. 베스트 드라이버라고 써있었어. 그래서 내 앞에 그 우버 차량이 딱 왔는데 저를 보자마자 쌩 가는 거예요.
차라리 오지나 말지 받지나 말지. 딱 이렇게 제 앞에 섰다가 저 보고 쌩까듯이 가는데 그러고 바로 이제 우버 콜한 거를 자기가 취소를 하더라고요. 너무 짜증나는 거야. 하여튼 너무 짜증나가지고 진짜 차라리 받지나 말고 오지나 말지. 그분도 10분 걸려가지고 저희 집 앞에 와놓고서 저 보고 왠지 모르겠어요. 제가 왜 그랬지? 그냥 제가 아시안이라서 그런가? <laughs> 아무리 그렇게 생각을 안 하려고 해도 이유가 없어. 처음엔 짜증나는 건 둘째치고 우버가 또 다시 잡히려나 했는데 금방 또 다시 잡혀가지고 이제 두 번째 우버를 타고 왔습니다. 하여튼 근데 너무 속상한 거예요. 이제 계속 우버 타고 공항으로 오는 내내 생각을 안 하려고 해도 너무 열이 받는 거야. 속상한 게 아니라 진짜 이 새끼가 사람을 보고 사람을 앞에 두고 그렇게 쌩 가고 콜을 바로 눈앞에서 취소해버리다니. 그랬는데 아침부터 기분을 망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잘 도착했습니다. 일단은. <laughs> 어쨌든 기분이 좀 상했지만 젤리를 먹고 극복을 하겠습니다. 이번 브리즈번 일정이 3박 4일이잖아요. 근데 주변에 친구들이 브리즈번 딱 시티에서는 크게 막 엄청 할 게 있지는 않다 그래서 브리즈번이랑 그 근처에 골드코스트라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는 김에 거기도 같이 둘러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브리즈번 공항 도착하면 바로 골드코스트 갔다가 거기서 2박을 할 거예요. 거기서 2박하고 다시 브리즈번 돌아와서 1박하고 시드니로 복귀하는 게 이번 일정입니다. 브리즈번은 정말 시티 딱 그 알짜배기만 둘러볼 것 같고 골드코스트가 오히려 되게 평화롭고 사람 그렇게 많지 않은데 바다도 너무 이쁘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골드코스트를 2박으로 잡아봤어요. 그럼 저는 이제 멍 좀 때리다가 비행기 타러 갈게요. 언제 나오냐? 엄청 빨리 나왔네. 지금 일찍 붙여가지고 늦게 나올 줄 알았더니. 우와!
Train. 저는 이제 짐 찾고 골드코스트로 갈 건데 제가 아무것도 안 알아보고 와가지고 가는 길도 그냥 공항철도랑 train 한번 갈아타면 된다고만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디서 표를 사야 되나 모르겠네. 근데 뭐 대중교통은 다 거기서 거기겠죠? 에어트레인. 골드코스트까지 바로 이제 가는 전철이나 이런 건 없어서 한번 갈아타야 된다고 들었어요. 근데 또 여기 브리즈번은 브리즈번에서만 쓰는 교통카드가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신용카드도 안 받고. 그래서 일단 그거를 사고 train을 타면 될 것 같습니다. 날씨 좋다. 에어트레인 to 브리즈번 City 서퍼스 파라다이스. 저는 저기 서퍼스 파라다이스 먼저 가는 거거든요. 여기서 GoCard를 사면 되나 보다. Can I buy the GoCard over here?
Yep. So Go Card is starts with 10 deposit and minimum top up is $20.
$20.
Which station are you going?
I'm heading to the Gold Coast. Like, yes.
Gold Coast. Okay, I would suggest starting with $50. Yeah, it depends on how far you go, but it 50.
50. Yeah.
Are you paying by card or cash?
Yeah, hi. Thank you.
Here, your train is on platform one.
Platform 1.
Yes, thank you.
Thank you. GoCard 샀다. 요. 어? 아이고 힘들다. 날씨가 너무 좋네. 하늘이 엄청 높지 않아요? 대박. 일단 train을 탔는데 골드코스트라고 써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겠어. 그 train 타는 데에서 이거 GoCard 구매할 수 있어가지고 총 50불 냈고요. 10불은 보증금이고 40불은 충전을 한 겁니다.
사람들 많이 내리는데 그냥 내리면 되겠지? 이게 골드코스트, 나 자꾸 골드코스트코라고 해. 골드코스트행이니까.
Rise back from the sand and claim our freedom.
날씨가 너무 좋아.
Talking about the freedom. Got to do it. Let yourself be free.
I give you, yes, yes, it's right. Start right now.
Talking about the
Get your freedom tonight. I give you, yes, yes, it's right.
do it. Let yourself be free.
Start right now. Get your freedom tonight.
Freedom. Well, well, well.
여러분, 저는 헬렌스베일 station에 내렸습니다. 여기도 골드코스트의 어이, 깜짝이야. <laughs> 일부인 것 같기는 한데 제 숙소 가장 번화한 곳까지 가려면은 한 30분 정도 더 트램을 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그래서 지금 트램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몇 번 플랫폼에서 타야 되지? 둘 다 브로드비치까지 가는데? 플랫폼 4번. 근데 나 트램 카드 안 찍고 들어온 것 같은데. 그냥 보이는 거 타고 들어왔더니 탭을 안 했어. 여러분, 저 무임승차했다가 다음 역에서 탭하고 바로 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내가 너무 느렸어. <laughs> 다시 타지 못했어. <laughs> 이거 타고 한 40분, 3, 40분은 가야 돼가지고 그냥 맘 편히 찍고 다시 타자 해가지고 내렸는데, 아, 다시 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탔네. 여기가 그 노선이고 딱 여기가 기계여서 화삭 삭삭삭 이렇게 하면은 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내 몸은 내 뇌보다 느렸다. 어쨌든 근데 또 금방 3분 뒤에 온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한산하고 여유롭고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시드니랑은 완전 다른 느낌? 여기 train 타고 쭉 넘어오면서도 이번 브리즈번 골드코스트 여행은 되게 여유롭게 다녀야겠다. 천천히 뛰지 않는 여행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세월아 네월아 하는 그런 여행을 하기로 했어요.
Don't look at me like that, you don't know what you're getting into. I look so sweet, but when you come my way, you'll realize I got these devil eyes. I'm gonna hypnotize you. I'm gonna get you. Won't know what hit you. I tried to be the marrying kind, and only 1 week went by.